자, 이제는 합성함수의 미분하고 이제 얘 우리가 여태까지 했었던 그런 것들하고 합쳐가지고 이런 건데요. 얘만 합쳐졌네. 얘는 x 곱하기 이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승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여기가 이제 곱하기로 되기 때문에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그대로, 뒤에 거 이렇게 해줘야 돼. y prime은요, 앞에 거 미분하면 일, 그 다음에 뒤에 거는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에다가 이제 뒤에 거 미분이죠. 이의 ax 더하기 b승은요, 미분하면 어, 우리가 이의 x승이 미분하면 그대로기 때문에 이거 미분하면 일단 그대로고, 그 다음에 ax 더하기 b 미분한 거 곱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만약에 이의 에프엑스승이라면 미분하면 일단 그대로고, 오케이? 그 다음에 f'x 이제 곱해주는 거야. 우리가 에이엑스승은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에이엑스승 엘엔에이죠, 그쵸? 그치? 그래서 a의 뭐 px 더하기 q승을 미분하면 어떻게 한다고? 일단 a의 px 더하기 q승 곱하기 엘엔에이까지가 어, 일단 원래 거 오리지널 미분하고, 그 다음에 px 더하기 q를 미분한 p를 이렇게 곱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되니? a의 에프엑스승도요. 아, 요거, 요거 실수가 종종 있는 미분이에요. 우리가 요런 거 잘 미분 안 하거든, 보통. 우리 이제 좀 지나면요, 대부분 밑은 자연상수 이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거 만나면 어? 이거 어떻게 하더라? ln 분의 일이었나? 막 이렇게 헷갈린다고. 어, 뭐가 뒤에 붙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나만 헷갈렸나? 헷갈릴 수 있어요. 여기, 여기까지 이게 오토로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f prime x 이렇게 곱해줘야 된다. 알 수 있겠니? 요거 미분하면 y prime은요, 이엑스 sin x 엘엔 이까지 해줘야 돼. 어, 숫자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여기에, 여기 이제 이의 삼 엑스 승 빼기 일 곱하기 삼인데 이걸 이제 계수는 앞에 쓴다고 그러면서 굳이 얘를 억지로 막 이렇게 앞으로 갖고 오는 게 더 위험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수, 문제를 풀고 나서 어, 이 산수가 어디 틀리지 않았을까 검토를 하려고 하면 그 풀이 과정에는 내 사고의 흔적이 남아있어야 돼요. 결과만 이렇게 남아있는 게 가장 검토하기 힘든 답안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요 삼을 앞에다 쓰는 게 검토하기가 힘든 거야. 이해되니? 삼은 요거를 미분한 거니까 미분하면 우리가 뒤에다 써주잖아요. 그치? 뒤에다 일부러 써주는 거야. 정리를 할 때는 다음 줄에 가서 정리하는 거예요. 다음 줄에 가서는 이제 공통인수가 있으니까 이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승 해주고 앞에 거 묶어내고 삼 엑스 이렇게 해준다.
그나마 여기에서는 삼 엑스 더하기 일도 이렇게 써도 이게 답에 이렇게 써있거든? 근데 사실은 선생님은 요렇게 쓰는 걸 더 추천해요. 일 더하기 삼 엑스라고. 왜냐면 일이 앞에서 온 거고 삼 엑스가 뒤에서 온 거잖아. 이렇게 섞여 있으면 뒤, 뒤바뀌어 있으면 어, 왜 삼 엑스지? 아, 여기 삼 엑스구나. 어, 왜 일이지? 아, 일, 이게 헷갈릴 수 있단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풀이 과정을 쓰는 이 요령이 있어요. 아, 이 요령은 어떻게 터득이 되는 거다? 엄청 많이 산수를 틀려봐야 돼. 아, 난 꼭 틀리더라고. 그래가지고 난 그냥 순서를 그냥 이렇게 내림차순을 정리 안 하는 게 난 더 안전해 라고 하는 어떤 데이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안 틀리면은 맘대로 하셔도 돼요. 선생님의 경험상 많이 틀린다. 인수분해 하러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사실은 안 틀리려고 하면 안 틀리려고 할수록 풀이 과정이 좀 길어지는 경향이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산수 틀리는 애들 여기가 없어. 이렇게 이렇게 없어. 없다. 암산해버려. 오케이? 암산하시면 안 돼요. 산수 잘 틀린다면. 여기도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일단 공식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코사인 x 미분한 마이너스 사인 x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 마이너스 쓸 때도 마이너스를 앞에다 쓰는 것보다는 일단은 뒤에다 이렇게 가로쳐가지고 써놓는 게 나중에 검토할 때 더 검토하기 좋다. 이해되니? 뭔 소리인지? 자, 이제 ln 갈게요. ln, ln, lnx는 미분한 뭐다? x분의 일. 자, ln ax 더하기 b는 뭐다? 미분하면 ax 더하기 b분의 일 곱하기 a를 미분, ax 더하기 b 미분한 거 a 곱해준다. 여기에서도 굳이 요 미분한 거를 자꾸 분자에다 올리려고 안 했으면 좋겠어, 선생님은. 나중에 갈 때 한 번에 더 가더라도 일단 이런 것들을 여기를 이제 여기를 이제 어, U의 U prime, 여기를 F prime 이렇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좋겠다. ln의 에프엑스도요. 미분하면 뭐가 된다? 에프엑스분의 일 곱하기 f prime x예요. 사실은 이거를 이제 외우라고 하는 선생님들이 꽤 많아. 이렇게 이렇게 이 외워 이렇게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음. 외우는 게 많아지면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좀 피곤하더라고. 근데 이런, 이런, 이런 것들은 안 외워도 속도의 저하가 일어나진 않잖아, 그치? 음, 음, 그렇다면 굳이 안 외워도 상관없잖아. 이거 많이 하다 보면 저절로 자기 머릿속에서 요 과정 거쳐가 요 과정 딱 나오거든요. 근데 이걸 외운다고 하면 어떤 게 헷갈리냐면 어? 프라임이 밑에였나 위였나? 이게 헷갈린다니까 나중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아, 일단 미분, 나중에 속에 거 미분 이렇게.
이게 어떻게 한다고 그래서? 일단은 이엑스분의 일이에요. 오케이? 곱하기 이엑스 더하기 미분한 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알겠니? 얘도 어떻게 한다? 어? 어, 로그, 로그 에이엑스 기억나 이거? 로그 에이엑스 기억나요? x분의 일 엘엔에이분의 일이에요. 오케이? 요거는 기억이 안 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이거를 밑변환을 해야 되는 거야. 밑변환. 밑변환을 해서 엘엔에이분의 엘엔엑스로 이렇게 밑변환을 한 다음에 미분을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이거는 이제 뭔가 새로운 공식이 아닌 거야. 어떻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건 엘엔에이분의 일을 계수로 취급해주고 요것만 미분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근데 책에는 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선생님 엘엔에이는 엘엔엑스는 미분하겠는데 엘엔에이 로그 에이분의 로그 에이엑스는 어떻게 미분해요? 요거는 외우려고 한다는 뜻이야, 공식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엘엔을 로그로 받아들이지 않고 엘엔으로 그냥 인식을 한다는 거지. 엘엔은 로그예요. 밑이 자연상수인 로그. 이렇게. 로그 A에 엠엑스 더하기 n 어떻게 해준다고? 엠엑스 더하기 n분의 일 엘엔에이분의 일 곱하기 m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할 수 있겠니? 여기 이제 닮은 꼴 문제까지 다 해봤죠, 그쵸? 다음 페이지야 뭐 이제 뭐 그냥 그런 거죠 뭐. 응용, 응용, 응용. 뭘 뭐, 뭐 대단하게 응용한 건 아니지. 요거 보면 뭐가, 뭐가 생각나야 된다고 요거? 두 가지가 생각나야 돼요. 첫 번째, 에프 일은 이다. x에다가 일 넣어서 수렴했잖아요. 그치? 분모가 영이 되는데 수렴했으니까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 에프 일이 이다. 그 다음에 f prime 일이 요놈이다. 이다. 이렇게 두 개 나와야 된다 그랬지. 그치? 기억나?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에서 x가 a로 가는 거니까 f prime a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g의 이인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고요. g prime 이는 삼이고. 이때 h prime 일을 구해라. 얘를 미분하라는 거예요. 얘 미분하면 돼요. 얘는 g의 에프엑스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g prime 에프엑스에다가 곱하기 f prime x 이렇게 되죠. 이게 h prime x야. 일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니? 일 넣으면 끝난다. 숙제를 해보시고요. 밑에 육 다시 이에는 세 개짜리 합성한 거가 돼 있네요. 세 개짜리. 똑같아요. 해주시면 되고요. 넘어갑니다. 로그 함수의 미분.
ln 절대값 x, ln 아, 로그 a의 절대값 x의 도함수를 구해라. <gasps> 선생님, 절대값이 있으면 어떻게 미분하나요? 절대값은요, 어, 편의상 붙인 거예요. 편의상. 뭘, 왜 무슨 편의가 필요하냐면 우리가 lnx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x분의 일이 되죠. 그쵸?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수학에서는 함수하면 정의역을 모든 실수로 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정의역을 이렇게 몇, 어떤 구간이나 숫자 몇 개로 이렇게 제한하는 경우는 그걸 문제화하려고 할 때 하는 거야. 우리가 일단 총론을 다룰 때는 정의역, 공역이 모든 실수이길 바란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엘엔엑스에서 x는 범위가 뭐가 돼야 되지? x는 진수잖아. 진수는 범위가 어떻게 돼야 된다고? 양수여야 된다고. 그럼 얘는 정의역이 양수예요. 미분했어. x분의 일이 됐어. 그럼 얘도 x의 범위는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지, 그치? <clears throat> 그런데 x분의 일 자체는 그냥 어때? 엘엔엑스하고 연관짓지 말고 x분의 일 자체는 정의역이 뭐냐고. 모든 실수 영 빼고 다 되잖아. 엘엔엑스가 되는 건 좋은데 반푼이 엘엔엑스, 반푼이 x분의 일이 되는 건 조금 이제 좀, 어, 좀 껄끄러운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이거 미분해서 얘가 온전한 x분의 일의 정의역을 다 갖게 할 방법이 없나 생각하다가 절대값 붙이면 되겠다는 거야. 절대값 붙이면 어떻게 되지? 진수는 양수 조건에서 절대값 x가 양수일 조건이 뭐야? 영 빼고 전부 다잖아. 얘가 영 빼고 전부 다 정의역 아니야? 아, 요러면 좋다. 요러면 좋다 이거야. 어? 미분하기 전에도 정의역 영 빼고 전부 다, 미분한 다음에도 영 빼고 전부 다. 무슨 매치가 되잖아. 그래서 붙인 절대값이에요. 절대값이 있다고 해서 미분법이 틀려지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엘엔엑스도 미분하면 x분의 일이고요. ln 절대값 x도 미분하면 x분의 일이에요. 단 여기 위에서는 사실 요게 붙어야 되고 여기는 안 붙는다는 거야. 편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붙어있는 거예요. 엘엔엑스에서 ln 절대값 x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다는 뭐 우리가 모르던 공식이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이해돼? 이거 뭐 절대값이 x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나눠서 해도 결과는 똑같이 나와요. 해볼까? x가 음수라면 ln 절대값 x는 ln의 마이너스 x죠, 그쵸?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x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x 미분한 거 곱해줘야 되잖아요, 그치? x분의 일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제 공식을 두 줄로 안 쓰고 한 줄로 쓰려고 붙인 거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돼요. <clears throat> 미분하면 에프엑스분의 f prime 어떻게 나와도 에프엑스분의 일 곱하기 에프엑스 미분한 f prime x 곱해준다. 이거 어떻게 된다? 여기 엘엔에이 붙는다. 할 수 있겠니? 그래서 이 로그 미분법을 적용시키면 y가 x의 실수승이라도 우리가 미분을 할 수 있게 된다 이런 거예요. 실수승이라는 건 이제 이런 거지. 이분의 일 이런 거, 이분의 일. 이런 거 어떻게 미분할 거냐. 이렇게 한다는 거야. y는 x의 이분의 일승을 미분할 때 양변에 로그를 취하는 거야. 요 로그를. 엘엔와이는 이분의 일의 엘엔엑스가 되죠. 그쵸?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 미분하면 이제 여기는 y분의 y prime 되고요. 여긴 이분의 일의 x분의 일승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y는 이분의 일 곱하기 y 곱하기 x의 마이너스 일승이라는 거지. 어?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 곱하기 y가 x의 이분의 일승이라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y의 a승 이런 거라도 y가 x의 a승 이런 거라도 로그 취해버리면 이렇게 되잖니, 그치? 그래서 미분하면 a 곱하기 x분의 일 되잖니, 그치? Y prime은 a 곱하기 y 곱하기 x분의 일, x의 마이너스 일승이잖니? Y가 x의 몇 승이라고? y의, y가 x의 a승이라고. 이해돼 이거? 아, 이게 실수라도 a 내려오고 a에서 일 빼주면 되네 라고 하는 거가 이제 여기서 이제 가능해지는 거예요. 오케이? 사실은 뭐 왜 이렇게 되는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어, 상관없고 뭐 이런 거 증명하는 거는 전혀 관심사가 아니니까. 실수라도 가능하다. 그래서 x의 루트 삼승 이런 것도 우리가 루트 삼승은 어떻게 하느냐 아직 정의조차 못하지만 미분을 할 수 있어. 어, 루트 삼승이라도 루트 삼 내려오고 루트 삼에 일 빼기 해주면 돼요. 오케이? 어, 이런 건 실제로 수학 문제 풀 때는 뭐 쓸 일은 없는 그런 미분법이다. 하지만 그냥 우리가 어, x의 지수가 실수가 되더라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개념 체크해 보시도록 하고요. 자, 언제 도대체 양변의 로그를 취해서 어, 미분하는 로그 미분법을 사용하느냐, 이 로그 미분법이라 그래요. 첫 번째 케이스, 밑도 x, 지수도 x가 있는 경우 양변의 로그를 취한다. 오케이. 두 번째, 아주 욕 나오는 복잡한 유리식 미분할 때도 로그를 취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거 미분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ln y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여기 멀쩡한 y에다가 로그 취할 땐 절대값 씌워줘야 돼요. 오케이? 지금 여기가 치역이 양수냐 이거지. y가 양수만 나와? 아니잖아요. 그쵸? 여기 뭐 홀수승도 있잖아요. 이렇게 음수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로그 취할 때 이제 로그 양의 절대값을 씌워줘야 돼. 오케이? 어, 조금 깐깐, 깐깐하게 서술형 채점을 하면요, 저런 걸 절대값 안 씌웠을 때 감점을 할 수 있어. 오케이? 그래서 이제 습, 습관이 좀 들어야 돼. 이거 어떻게 되지? 여기, 여기는 분자고 여기는 분모잖아, 그치? ln의 x 더하기 이의 몇 승? 삼 승. ln의 x 더하기 삼의 사 승 마이너스 ln의 x 더하기 일의 이 승 이렇게 하는 거지. 그 다음에 미분하면 요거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 되잖아요. 그치? 걔만 다 이렇게 통분하는 거야. 통분해준 다음에 원래 왜냐면 미분하면 y분의 y prime 된다니까. y분의 y prime 되기 때문에 여기 y를 이제 나중에 넘겨줘야 돼요. 이렇게. 오케이? 지금 이렇게 이제 아주 쇼를 한 다음에 여기다 곱하기 y를 해줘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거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풀어도 뭐 틀리기 십상이다. 그래서 어, 아주 아주 공을 들여서 미분을 해야 돼요. 틀리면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점수는 점수대로 못 맞고, 틀리면 나만 열받는 그런 문제죠. 출제자들은 산수 틀렸구나 이러죠. 산수 틀려라 이러고 낸 거거든 이거. 뭔 말인지 알겠지? 다음 페이지. y는 x의 a승의 도함수를 구하라. 뭐 거기 있는 거 해주시면 돼요. 해주시면 되고. 어, 이 번 y는 루트 안에 이제 뭐가 들어가 있죠, 그쵸? 여기는 이 번은 이제 이쪽 유형 케이스예요. Y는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거고. 어, 루트 에프엑스의 미분인 거죠. 루트 x 미분하는 건 외워둬야 되는데 루트 x는 이 루트 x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일 해주고 곱하기 f prime x 이렇게 해줍니다. 어, 요거는 한 수 더 뜨는 거죠. 여기, 여기가 에프엑스예요. 여기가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고 에프엑스의 몇 승이 되는 거다? 얘는 삼 승 루트 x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요거 미분하면 요거 내려오고 일 빼주고 곱하기 f prime x.
그럼 결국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에프엑스의 몇 승? 마이너스 삼분의 사 승 곱하기 f prime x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 이걸 어떻게 써야 돼요? 이거 꼭 이렇게 루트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어 삼 승근 루트 에프엑스의 사 승분의 일이라고 써줘야 되나요? 안 써도 돼요. 여기서 멈춰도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도 서술형에선 전혀 감점 당할 수가 없다. 근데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습관이 들 수 있는 게 이제 수학 문제 해설에서는 항상 요 모양으로 바꿔서 답이 나오게 돼 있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우리는 여기까지만 멈춰도 답을 다 낸 거예요. 오케이? 귀찮으면은 그냥 저렇게 멈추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스킬이 필요하죠. 할 수 있겠니? 이게 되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숙제는 어, 역함수의 미분법 전까지 여기 연습 문제랑 센수학 풀어가지고 연습해와야 돼요. 다음 시간에 역함수의 미분법 하고 어, 하나 더 할 거예요. 기하 벡터에 있는 미분법 먼저 하고 미분법을 다 끝내고 나서 이계도함수도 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책에 없는 거지만 원래는 세트였던 건데 이게 책이 바뀌면서 이렇게 막 뜯어져 나간 게 있어가지고 우리 원래 하던 대로 다 스트레이트로 배우고 그 다음에 진도 나가시겠다. 빠이빠이. 수요일에 봅시다.